결혼은 사랑의 완성일까? 미친 짓일까? 흔히 사람들은 결혼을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이벤트라고 말한다. 그래서인지 결혼식장에서는 주례나 사회자가 아름다운 만남이니 영원한 사랑이니 행복한 결혼이니 하면서 현실에서는 좀처럼 관찰하기 힘든 축복의 표현들을 마구 내뱉는다. 결혼이라는 이벤트는 정말로 당사자에게 행복을 가져다 줄까? 사랑하는 연인이 결혼하면 연애 시절보다 행복해질까? 결혼은 사랑의 완성일까? 사람들은 다들 입으로는 결혼을 행복한 이벤트라고 말하지만 현실은 반대인 경우도 많다. 영국 작가 서머싯 몸은 이런 말을 했다.
결혼은 멋진 일이지만 결혼 생활이라는 관습을 만든 건 잘못이라고 생각한다.
결혼식이라는 이벤트는 멋져 보이지만 그 이후에 이어지는 결혼 생활은 그다지 행복한 일이 아니라는 뜻이다. 영국 시인 바이런도 이런 말을 남겼다.
죽음으로써 모든 비극은 끝나고 결혼으로써 모든 희극은 끝난다.
결혼이 곧 행복 끝, 불행 시작이라는 논리다. 이들의 주장을 종합하면 어느 가수가 불렀던 노래 가사가 떠오른다. 결혼은 미친 짓이다. 사람들은 왜 이렇게 위험천만한 결혼을 하려는 것일까? 우선 서로 사랑하기 때문에라는 지극히 상투적인 답변이 떠오른다. 사랑하기 때문에 결혼한다. 일상에서 자주 접하는 이유이긴 하지만 논리적이거나 이성적이진 않다. 사랑하는 사이라면, 그래서 좋아 죽겠다면 계속 사랑만 하면 될 일이지. 굳이 결혼으로 발전시킬 필요가 있을까? 흔히 기혼자들이 미혼자에게 최대한 독신을 오래 즐기라고 조언하는 걸 보면 결혼 생활에는 분명 연애 시절에서 보지 못했던 함정이 도사리고 있는지도 모른다. 사람들은 왜 굳이 결혼을 하는 것일까? 여기에 대해서는 여러 학설이 있다. 가장 대표적인 것이 결핍설이다. 구약에서는 하나님이 아담의 갈비뼈로 이브를 만들었다고 한다. 그 결과 잃어버린 나의 반쪽을 찾기 위해 결혼이라는 것을 한다는 학설이다. 이 이론에 따르면 사람들은 결핍을 채우기 위한 욕구 때문에 자신이 가지지 못한 것을 가진 이성에게 끌리게 되고 그 결과 그 사람과 결혼까지 한다는 것이다. 이처럼 결핍 때문에 잃어버린 나의 반쪽을 찾아서 결혼하는 사람들은 행복한 결혼 생활을 영위할 수 있을까? 얼핏 생각하면 서로의 부족한 부분을 보완해줄 수 있기 때문에 좋을 수도 있겠다고 생각된다. 하지만 결핍설에는 근원적인 맹점이 있다. 뭔가 하면 내가 가진 결핍 때문에 그것을 채워줄 상대를 원했고 결혼까지 했다면 그 다음부터는 부족한 부분이 없어지게 된다는 점이다. 그 결과 결혼한 다음에는 상대에 대한 필요성이나 욕망도 사라지게 된다.
그렇게 되면 처음 가졌던 사랑의 감정을 지속하기 어렵다. 이는 마치 목이 마를 때는 물을 간절히 원하지만 막상 물을 충분히 마시고 나면 이전처럼 물이 소중하게 생각되지 않는 것과 같은 이치다. 왜 결혼하는가에 대한 두 번째 학설은 종족 보존설이다. 이 학설의 대표 주자는 독일 철학자 쇼펜하우어다. 먼저 그의 주장을 들어보자.
사랑에서 시작된 결혼은 현 세대의 사람을 희생시켜 다음 세대의 행복을 도모하려는 것이므로 거의 불행으로 그치는 것이 일반적이다.
쇼펜하우어는 결혼의 본질을 종족 보존 때문이라고 보았다. 그에 따르면 사랑이라는 감정도 실은 아기 생산에 적절하다고 생각되는 사람에게 끌리는 현상에 불과하다. 물론 당사자는 눈에 콩깍지가 씌어서 그런 사실조차 깨닫지 못한다. 아무튼 쇼펜하우어는 결혼하려는 목적이 상대방에 대한 사랑의 감정 때문이 아니라 종족 본능의 결과라고 본 것이다. 결혼의 이유가 결핍설이건 종족 보존설이건 간에 그들 사이에도 공통점이 있다. 무엇인가 하면 바로 상대방을 욕망하기 때문이라는 점이다. 우리가 결혼을 하는 이유는 상대방을 내가 원하기 때문이다. 상대를 욕망하기 때문이다. 따라서 지금부터는 결혼의 근원이 되는 욕망에 대해서 논의를 이어가 보기로 하자. 욕망이란 무엇인가? 욕망이란 무엇인가를 가지거나 누리려는 마음을 말한다. 가령 어떤 남자가 나는 고급 외제차를 타고 싶어 라고 말했다면 그는 지금 뭔가를 욕망하고 있는 상태다. 이때 남자가 욕망하는 것은 무엇일까? 남자는 지금 고급 외제차를 욕망하고 있는 것일까? 흔히 사람들은 무엇인가를 욕망한다고 할 때 자신이 원하는 대상을 욕망한다고 생각한다. 하지만 그건 사실이 아니다. 프랑스 철학자인 질 들뢰즈는 사람들이 무엇인가를 욕망한다는 것은 자신이 원하는 대상을 욕망하는 것이 아니라 그 대상이 관계하고 있는 세계를 욕망하는 것이라고 주장했다. 들뢰즈는 대상과 관계하고 있는 세계를 배치라고 불렀다. 어떤 남성이 고급 외제차를 욕망하는 경우 그는 외제차 그 자체를 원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과 관련된 연결관계, 가령 외제차를 타는 모습을 보고 친구들이 부러워하는 모습이나 옆자리에 아리따운 여인을 태우고 해변가를 질주하는 장면을 욕망하는 것이다. 외제차를 욕망하는 것이 아니라 외제차와 관계된 전체적인 배치를 욕망하는 것이다.
어떤 여성이 화려한 드레스를 좋아하는 것도 드레스 그 자체를 욕망하는 것이 아니라 그 드레스를 입고 고급 파티에 가서 어울리는 장면을 욕망하는 것이다. 드레스를 입은 자신의 화려한 모습을 보고 주변 사람들이 부러워하는 장면을 원하는 것이다. 한마디로 특정 대상이 아니라 그 대상이 관계하여 연출되는 그림, 즉 배치를 욕망한다는 뜻이다. 결국 우리는 무엇인가를 원할 때 자신이 진정으로 바라는 것은 욕망하는 대상물이 아니다. 궁극적으로 바라는 바는 그 대상과 연결된 배치, 세계 전체를 욕망하는 것이다. 결혼도 이와 같다. 앞서도 말했지만 결혼도 욕망의 결과다. 내가 누군가를 사랑해서 결혼하기로 결정을 내릴 때에는 내가 사랑하는 그 사람만을 선택하는 것은 불가능하다. 그 사람을 선택하는 순간 그 사람과 연결된 세계 모두를 선택한 셈이다. 배우자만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배우자와 연결된 배치 모두를 선택하는 것이다. 배우자의 부모, 가족, 친구를 동시에 선택한 것이며 더 나아가 그 사람의 직업과 취미, 습관, 심지어 그 사람의 꿈까지 함께 선택했다는 것을 의미한다. 한마디로 그 사람의 현재만이 아니라 과거와 미래 모두를, 그 사람의 세계 전체를 선택한 것이다. 이처럼 결혼이란 당사자 모두에게 엄청난 결정을 내리는 중차대한 선택이다. 들뢰즈는 내가 무엇인가를 욕망하여 선택하는 순간 나와 그 사람의 세계가 이전과는 달라진다고 말한다. 가령 결혼을 하면 그 선택으로 인해 상대와 나의 세계가 달라진다. 상대의 세계에 내가 들어감으로써 그 사람이 속한 세계의 배치가 달라진다. 나 또한 상대를 나의 세계에 받아들임으로써 이전과는 전혀 다른 배치가 만들어진다. 결국 결혼이란 두 사람이 이전과는 전혀 다른 세계를 살아감을 의미한다. 이처럼 우리가 무엇인가를 욕망한다는 것은 매우 중대한 사건이다. 내가 욕망하는 것을 손에 넣는 순간 세계가 달라진다. 가령 고급 외제차를 욕망하여 실제 구매하는 순간 나의 세계는 이전과는 전혀 딴판으로 달라진다. 그 외제차로 인해 이전과는 다른 연결과 배치 속에 살게 되기 때문이다. 한 대에 수억 원을 호가하는 외제차의 오너가 되는 순간 분식집에서 오천 원짜리 라면으로 끼니를 때울 수도 없고 재래시장에서 산 싸구려 추리닝을 입고 다닐 수도 없다. 고급 외제차를 타고 다니는 순간 비슷한 수준의 차량을 소유한 사람들과 어울리게 되고 자동차가 없거나 여전히 국산 소형차를 몰고 다니는 친구들과는 점점 멀어지게 된다. 고급 외제차를 소유하는 순간 나와 연결되는 세계가 달라지기 때문이다.
그런데 이건 사소한 문제에 불과하다. 어떤 사물을 욕망하는지보다는 어떤 사람을 욕망하고 선택하는지가 인생에서 더욱 중요한 선택이기 때문이다. 특히 결혼에 대한 선택, 즉 누군가를 평생의 반려자로 맡겠다는 선택은 나와 상대의 세계 전체가 급격하게 바뀌는 실로 어마어마한 사건이다. 해서 결혼을 고려하는 당사자는 그 선택의 중요성과 의미를 잘 이해하고 숙고에 숙고를 거듭한 끝에 신중하게 최종 선택을 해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얼마 지나지 않아 결혼은 미친 짓이다라는 노래 가사를 떠올릴 수도 있다. 지금까지 출근길 인문학이었습니다.